어 진짜 약하다.
반갑습니다. 두 친구입니다. <laughs> 두 친구의 차승표입니다. 아, 이제 저희 이낙이, 저희 자랑스러운 친구 이낙이가 양강독 TV에서 주최를 하는 이제 딱밤 대회 나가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거 안 봐도 비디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챔피언 너거든.
아 고마워.
챔피언 너야. 어, 이분들이 과연 우리 이낙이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아.
예. 자, 이분들 딱밤 한 번씩 맞아볼게요.
그게 맞아요 사실.
아니, 저는 솔직히 두렵지가 않아요.
전투력 측정기.
왜? 왜? 내 옆에는 지구 최강의 딱밤왕이 있기 때문에.
어.
나는 그 딱밤도 맞고 견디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딱밤?
든든합니다.
좋다 없다 이거예요.
좆도 없다고요?
예.
아 맞아요 그게.
아, 진짜로. 내가, 내가 한번 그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어, 가시죠.
예 가시죠. 두친구.
아, 가봅시다. 어, 자, 들어가자.
가 빨리. 자, let's go. 우바리 우바리.
자, 첫 번째. 기웅 넘버원.
똑바로 시키지 마세요.
예, 로봇 한번, 로봇 전투 측정 좀, 측정 좀 해볼게요.
어 로보트다. 어 로보트처럼 보여주세요. <laughs> 가세요. 알았어요. 다 안 나요 화면에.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네.
네.
누구세요?
저는 두 친구의 최승필이라고 해요.
앉아요. 안 보이니까 앉으라고.
네.
나에게 용건이 뭔가요?
네. 당신의 전투력을 시험을 해 보고 싶어요.
네.
네.
5천 원만 주세요.
네. 아가리 닥치세요.
네.
네.
건방진 새끼 이마를 뚫어주겠다.
네.
전투력 측정.
전혀 무섭지 않아요.
뭐, 네.
네. 네.
시작할까요?
한번 매겨 보세요.
네.
네.
네, 시작해주세요.
네.
로봇 따위는 인간한테 되지 않는다는 거 이미 이세돌 어, 우리 이세돌 씨께서 다 이제 그걸 했기 때문에 전 사실 두렵지가 않아요.
네.
음, 네.
땀을 왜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근데?
한번 매겨보세요.
네. 새끼손가락으로 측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눈, 눈 때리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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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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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감아요.
나, 형, 형, 나 살살 해줘요.
네. 네. 약속해줘. 어떤, 어떤가요?
당신, 당, 당신의 전투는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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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
에라가 났군요.
100점 만점에 96점입니다. 네.
굉장히 강하네요.
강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빨개졌어요.
네.
어, 어디야?
인조 피부라 전혀 아빠 형 센 거 알아요? 네.
네.
네, 수고하셨어요.
고마워요.
장난 아닌데?
기용봇.
다음에 봐요. 두 친구 화이팅!
기용봇 안녕. 두 친구.
아하, 화기애애하네.
아, 뭘 보고 있는 거야?
화기애애. 잠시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참, 우리 이낙이한테 처맞을라.
아, 나미코설.
난 너 있어, 난 너 있어서 지금 강하잖아.
어, 좋다, 좋다.
어.
좋다, 좋아.
자, 일단 저기 공대생 병, 변, 뭐, 변, 뭐, 변승주?
예.
보, 보이거든? 내가 한번 맞아볼게요. 음. 가보죠.
여기 빨개요, 지금.
나, 하, 하, 나 원래 피부가 빨개. 나 홍익인간이야. 나 단군의 후손이야.
땀이 왜 이렇게 나는 거예요?
씨발, 나 홍익인간.
예, 내려가세요.
예.
자, 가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대생.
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여긴 제적생이거든요.
저희, 나, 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97년생입니다.
예, 제적생.
동생. 오케이.
아, 안녕하십니까, 형님.
공대 나왔다고?
예, 예. 형 혹시,
학교, 예, 학교 잘렸어요.
남, 남고야?
아, 남녀공학 나왔습니다.
남녀 공학 나왔어.
여자친구도 많았어요.
잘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예, 반가워요, 이분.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예. 예. 일단 뭐, 제가 일단 전투력 측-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혹시 내 친구를 때릴 수 있나?
아, 전투력 측정이요?
일단 나를 거쳐가야 된다는 거지.
어, 제 매니저예요, 로드 매니저.
아, 진짜요? 아, 오늘 참가하시는
아, 예, 예.
여기가 선수고, 여, 난 측정기.
선생님이고, 아, 여기 전투력 측정기시고.
예, 측정기세요, 측정기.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진짜 만약에 약하면 사실 난 조금 비웃고 막, 나, 나 되게 잘 찾거든요?
네. 아, 괜찮습니다, 예.
아, 되게.
아, 근데 진심으로 때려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저 나중에 주차장에 막 끌려가고 그런 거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장난하나.
아니죠?
형들 깡패 아니야.
아, 알겠습니다, 형님.
뭐?
오.
아, 씨, 참.
어, 땀이 벌써, 땀이 벌써 나시
진짜. 아니.
야.
저 그렇게 세지 않아요.
아니, 아니.
네.
내가, 내가 중성 집안이 많아서 그래.
진심을 다해주세요.
예. 남들보다 수치가 높아요.
알겠습니다, 형님. 네.
오케이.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치는구만.
아유, 화 안 나셨죠?
예.
아, 저 어느 정도 될까요?
어, 백지, 이제 그 변승주님은 이제 두 가지의 패턴이 있다 그랬어요.
네.
요거랑 요거.
그죠.
근데 요 패턴 같은 경우에는 100점,
헤드로 들어갔다.
100점 만점에 92점 정도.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찬사를 보냅니다.
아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화나신 거 아니죠?
야, 좀, 좀 이따 화장 따로 와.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두 친구.
쟤 누가 있어?
어, 하, 씨발.
아, 저분.
집에서 게임이나 할 것이지.
야, 야, 저 게임하는 사람 여기 왜 왔어?
발로 스타하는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손으로 안 돼서 발로 하는 거 아니었어?
손이 약하니까 발로 스타 하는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딱밤도 발로 하나?
아, 씨발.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이 안 나온다. 뭐 너랑 너 너랑 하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1대1로. 어.
맞아요.
어.
아 전투력 측정 한번 해주세요.
아니 뭐 진짜 한번 해봤자인데.
음, 아 일어나세요. 한번 일어나서 일어나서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니 잘하겠지. 반갑습니다. 아유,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홍지.
아 안녕하세요.
아, 에?
액션 홍구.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사실상 또 우리 아, 유튜브계 다 선배님이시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리고 저는 사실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팬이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혹시 누구 아, 아,
아, 저 그냥 지나가는 일반인, 민간인이에요,
일반인입니다. 예,
아, 아,
민간인.
저희
예.
아, 예. 아, 이만희처럼 생기셨더라고.
민간인인데 너무 예.
이 친구 정말 재밌는 친구야. 게임할 때도 시비를 잘 걸어.
아, 예.
예.
그 용건이 예.
아니 뭐 그냥 제가 지금 딱밤 대회를 나오셨는데 또 제 친구가 출전을 해요.
아, 예, 예. 네네. 네네.
예. 근데 이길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좀 얼굴 보니까 약간 우리 쪽 관상이에요.
예.
약간.
아.
아.
어, 어, 좀 강해 보이는데 아마 결승쯤에서 만나지 않을까.
예. 어.
어.
예, 제 친구가 우리 승필이가 전투력 측정을 하고 다녀요 지금 딱밤 선수들한테.
예. 예, 예. 아니, 한, 한 50% 정도로만.
한번 제가 제가 측정해 드릴게요.
아 50% 정도만.
아, 50으로만?
예.
잠시만요.
잠깐만, 손이 왜 이렇게 커, 씨발. 손, 손이 너무 크잖아요.
잠시만요. 50% 정도만. 괜찮아요.
손이 너무 커요.
괜찮아요.
아, 이,
야, 고개를 숙이면
아니, 아니.
아, 모르겠어요.
다쳐요.
아니, 어.
아, 뭐 자신 없어요?
아니, 아니, 어.
아, 예.
뭐야?
귀엽잖아.
족밥이잖아. 여기 왜 나온 거예요?
저요? 저는 맷지방이거든요. 한번
아,
아, 맷집이야.
때려보실래요, 역으로? 역으로 때려보실래요?
아
아니, 아,
예.
맷집왕이시구나.
예.
맷집왕이구나.
아 나랑 비슷한 분이 계셨네 여기. 저도 맷집으로 왔어요 사실은.
아니, 이게 최, 최선을 다한 거예요?
아, 아니죠.
아니, 한번 와봐요.
예.
내가 전체로 측- 측정해줄게. 아니, 아니, 눈, 눈, 눈.
아니, 근데 이래가지고 때릴 수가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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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눈, 눈을 때릴까 봐.
예?
제가 잡고 있어줄게요 대신.
예. 이걸로만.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나 못 잡자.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 사실 그렇게 막 세지는 않습니다. 어. 예.
뭐야?
법이잖아.
아, 뭐, 뭐 홍구 씨 같은 경우는 100점 만점에 한 20점밖에 안 돼요, 사실은. 어, 뭐야? 아, 아무렇지도 않아.
네.
아, 맷지방.
예, 맷- 맷지방이라서 한 대 때려 주시죠.
아, 제가 한번 가볼게요.
예.
아, 근데 안경 벗으니까 잘생겼다.
예.
오, 오, 잘생겼어 진짜.
음.
아니, 이거.
음.
뭐야 이것도 족밥이잖아.
뭐야?
나는 원래 족밥이야?
우리 둘이 게임하면 안 끝날 것 같은데.
역시 스타, 스타 대왕. 예.
오오오오 오. 두 친구
굉장히 재밌으신 분이 오셨어요. 예, 대한민국 그 유도 은메달 그 국가대표 출신
누구 왔죠?
재밌냐 재밌냐 내가?
출신.
아, 어,
재밌어?
형님 죄송한데 지금
안녕하세요.
아, 예.
촬영 중이잖아요.
아,
아,
예, 저 빠져.
저
미안, 미안.
예, 촬영 중인데.
어, 니네, 아, 니네 성, 니네 성질대로 그대로 하는구나.
촬영이니까 잠깐 화면 밖으로 나가 계세요. 아, 나가 계세요.
어.
아 예.
아니, 은메달 국가대표 출신이신데 모르겠어요?
언제요?
98년?
아, 그냥 옛날 사람?
아 96년
96년 씨.
아, 이게 그냥 옛날 사람?
옛날 사람 늙은 늙은 호랑이 이빨 빠진 호랑이 근데 여길 나오셨어요.
아, 옛날 사람. 아, 그러니까 늙, 늙은이 이빨 호.
자 민수 형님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 재밌어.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나 내가 시, 이- 싫어하는 친구들 앞에서 또 섰네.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니 형님 다른 게 아니라 뭐 이제 뭐 경기 시작 전에 또 이제 저희 또 대표 이제 저희 팀의 대표 그거거든요.
어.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냥 형님의 전투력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예.
몇, 몇 프로를 때려야 돼?
어, 100%든 뭐든 뭐 예, 편하신 대로 그냥 해주시.
오케이, 오케이.
전력을 다해 때려주세요.
전력을 다해서?
예, 예.
어, 이마 한번 올려봐.
진짜 안 무섭다.
응, 그냥 올려봐.
진짜 하나도 안 무섭다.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 돼.
어, 네시에요?
나 진짜 하나도. 나.
눈 떠, 눈 떠. 우와! 잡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나는 야, 이런 걸로 수련했어. 그 영상 보면 나 pounding을 이런 걸로 하거든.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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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아 재밌네요.
야, 늙어도, 늙어도 호랑이야.
아 근데 늙어도 호랑이긴 한데 확실히
아,
어, 어,
이빨이랑 싹 빠지긴 했어요.
아, 너무 웃기다.
형님이 전성기 때는 당연히 100점 만점에 100점이 나오겠지만 지금 80점 정도?
어.
네.
할 정도?
제 친구한테 안 돼요. 예.
아, 그럴 것 같은데.
들어가세요.
이마, 이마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어, 여긴가요, 여기?
아, 하나 아!
미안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 소리만 난 거야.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아, 소리.
근데 형님 이빨 빠지시긴 하시죠?
어. 아, 그렇지.
두 친구.
문신 돼지 허벌 국밥 육수충 만든 새끼가 누구더라? 누구?
그거, 그, 그, 뭐, 김덕배인가, 조덕배인가.
김 조, 조덕배는 씨바 가수고 김덕배 어디 있어?
응. 네 앞에 있잖아.
자, 이 개새끼 일로 와.
유튜브에서 본 그 딸배 사장님이시네요.
재밌, 재밌으신 분이네 이거. 어, 우리 덕배 씨가 얼마나 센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매겨 보시든가.
네.
아, 재밌는 사람. 싸움 잘해요? 어, 싸움 싸움 좀 해요?
잘 놀았습니다.
아, 진짜.
뭐 싸움을 뭐 주먹으로 하나요?
아, 나, 아, 나 재밌는 사람.
네 다리 선배 위아래로 뭐 다 아는데. 어, 어디 사세요?
아, 저, 저, 저희 중랑구 살아.
아 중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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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랑구 구공경미술 박종도 그.
예. 아이고, 아, 나 진짜. 아, 근데 왜 이렇게
아유 아유 아유.
아, 이거 어디 여기, 씨발.
좀 친해? 예. 100, 100점 만점에 한 82점 정도 <laughs> 인정할게요. 예. 돼지 욕할 만하네. 예.
더 욕하고 다니세요.
문신돼지 국밥 허벌 육수충.
눈 깔으라고요, 열받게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얼굴 치기 전에.
두 친구.
야, 챔피언이 누구라고?
그 주 뭐시기였는데?
아, 이름이 좀 족밥인 주 뭔?
주, 주, 주성치?
아, 주성치는 영화 배우고 주윤발도 영화 배우
아, 맞다. 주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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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작 그만.
뭐야?
뭐야? 너 뭐야?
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너 뭐야? 복학생이야?
저 딱방왕인데요?
당신이 주동조야?
예. 아, 그 혹시 그때 도발 영상 올리셨던 그
아 그건 내 친구고 두친구.
왜?
나는 제, 우리 우리의 딱범한 딱가리 최승필이고요.
아, 그때 도발 영상 찍으신 분 같은데?
예, 반갑습니다.
뭐 주, 주동존이 뭐 주족밥이 뭐 이렇게 하셨
아, 아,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아. 아, 그럼.
제가 봤을 때 이제 앞으로의 한국의 그 격투기계를 좀 이끌어갈 분 중에 한 분이 아닐까.
아, 노, 노력을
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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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죠?
저는 올해 28입니다.
에?
개, 개, 씨발.
몇 살, 아, 잠깐만.
형, 형한테 뭐라고 했나?
잠깐, 몇, 몇 살, 몇 살이라고? 이 쌍놈의 새끼가.
28살입니다.
너 형한테 뭐라고 했어, 씨발.
아, 여기, 아, 혹시 이거 사과 티셔츠.
아, 예, 아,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일단 우리 이나기를 밟, 밟으려면 일단 나를 먼저 지나쳐야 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그럼, 그럼.
내가 한번 내가 한 대 맞아볼게요.
아, 딱밤을.
어,
나는 전혀 무섭지가 않아. 아, 난 진짜. 너 이름 뭐라 그랬지?
아, 이런 뭐, 예,
주동조?
아, 이러면 뭐
예.
아,
강, 강도가 세지는 거니까, 사실.
아, 그냥 딱밤 왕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대뱀 킹.
너, 너 혹시 고향이 연변이야? <laughs> 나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예, 예. 아, 저, 아, 저도 별로 안 씁니다.
동생, 나 진짜 하나도 안.
예.
<laughs> 잠깐만, 나 왜 그래? 아, 나 왜 그래?
아, 족밥처럼 왜 이래?
아니, 별, 아니, 땀을 왜
왜 이래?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딱 돼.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이거, 이거 아니죠.
아, 이거 진짜 존나 찔밥처럼 왜 이래?
알았어. 뭐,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아니지, 진짜. 아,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나도 준비, 뭔가 준비를 할 거야, 마음이 준비.
예, 알겠어요. 예, 예, 어차피, 예,
딱 하라는 각도대로 있어, 그냥.
어, 그렇게.
잠시 아픔, 예. 아, 이게, 괜- 아, 아, 여기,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부-
신이 난다, 신이 나.
아, 이거 부탁하시니까, 예, 지나가고 있었는데, 예, 곱게 지나가고 있었는데.
예. 여기 어디더라?
아, 우리. 야, 부산이야.
여기 부산이야?
어, 부산이야.
부산, 부산 대신동입니다.
잘 지내.
아, 우리 주성주 선수 아주 저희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저도, 저도, 예.
앞으로도.
와, 농담이 아니라 지금 어지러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잘 지내.
아,
너 이름 뭐라고 했지?
주성치.
주성치. 아, 닮았어요, 근데 주성치.
어? 느낌 있어.
좀, 막, 좀 들었어요.
어, 있 있다, 있다,
어, 약간 있어요, 약간.
약간 좀 들었습니다.
있다, 있다.
아.
아, 수고하셨어요.
아, 저도 계속,
아, 100점 만점 중 몇 점이죠?
이건 니마이로 100점 만점 중에 120점이에요.
아, 나이스 말이.
존나 아파요. 좀 이따 그냥 저, 저기서 제, 보- 보든, 맞짱 뜨든가!
아, 예, 예.
예.
맞짱 뜨도 져, 너가 격투 선수야.
나 바로 줘. 나 바로 신고할 거야. 나 때리면.
알았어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